아, 코드가 있다고 하네요. 지금 이거 시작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거든요. 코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상점에 제일 밑에 가시면은 코드라고 있어요. 자, 다시 상점에 보상에 제일 아래로 가시면은 코드라고 있거든요. 여기 코드를 입력하겠습니다. 첫 번째 STACKS 획득. 성공. 그 다음 BASED 성공. 그 다음 Frozen. 아, 이건 아니네. 아, 잘못 썼다. Frozen. 자, 성공. 와, 지금 여기 행운 포션하고 서리 유탄 얻었거든요. 자, 그럼 초반에 코드까지 활용하셔갖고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오늘 중요한 거, 오늘 밤 9시에 업데이트 한다 그러거든요. 이때 잔델이 엄청나게 많은 걸 뿌릴 수 있습니다. 꼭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어요. 자, 그러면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